마가복음 1장 35절에서 45절 말씀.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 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가복음 1장 35절에서 45절 말씀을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역이 어떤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선 그가 정한 시간, 정한 장소에서 정한 순서에 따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에 철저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그 복음 사역을 하시는데 우리가 마태복음 4장 23절을 통해서 그 내용을 어떻게 확인하였냐면 그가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고치셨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가르치셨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그가 선포하셨던 것은 천국 복음이었고 그가 고치셨던 것은 모든 연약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역이었고 이 일을 하실 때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35절 말씀입니다. 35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아직 밝기 전에.
즉 새벽 미명에, 우리가 지금 현재 말하면 새벽 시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자, 한적한 곳이라는 것은 무엇을 위해서 필요한 곳입니까? 다른 사람에게 방해를 받지 않는 곳을 말하는 거예요. 바로 이런 면에서 아브라함이 이제 광야를 향하여 나갈 때 한적한 곳, 광야로 나아갔다는 곳에서 바로 그가 하나님과 교제하는데 방해받지 않는 곳. 다시 한번만 얘기하지만 하나님과 교제하는데 방해받지 않는 곳. 그 무엇이란 거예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모습이 뭐였어요? 바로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 사역을 하고 있지만 그 안에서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계신 건 뭐냐면 그때 너희들이 더욱 힘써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은 가정에서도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일이 너무 바쁘고 각자가 맡은 일이 많아서 자녀는 자녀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너무나 바쁘고 분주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교제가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가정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우리가 하나 되는 곳이에요. 우리가 너무 바쁘다는 이유로 이 교제가 등한시되어서는 우리에게 많은 부작용이 있고 오히려 가정의 모습이 연약하여지고 더 심지어는 망가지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무너지고 줄어들고 등한시돼서는 우리의 사역은 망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철저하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자, 36절을 봅시다. 시몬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자, 보십시오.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라는 건 우리가 다양한 모습으로 해설을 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로 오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보면은 현대 교회의 모습이 어떤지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를 설립하고 교회를 세우고 교회의 소문이 퍼지게 되면은 교회로 많은 사람들이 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그 교회를 더욱더 크게 세우고 더욱더 확장하고 그 안에서 더 많은 교제를 나누길 원하고 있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해요. 그것이 교회의 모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38절을 통해서 무엇을 가르쳐 주냐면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라고 얘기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오는 사람들을 맞아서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치는 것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또 무엇을 해야 돼요? 교회가 그곳에서 파송되어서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싶지만 듣지 못하는 자들, 오고 싶지만 오지 못하는 자들, 더 나아가서 오고 싶어하는 마음, 듣고 싶어하는 마음도 없는 전혀 외지에 있는 이 복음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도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항상 무엇이 있어요? 모이는 것과 흩어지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과 장소와 순서에 의해서 우리가 예배를 위해서 모이는 곳이 있는가 하면은 우리가 이 예배 때 받은 복음을 가지고 나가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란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은혜를 경험하면은 우리는 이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이곳에서 성을 쌓고 장막을 쌓고 이곳에 머무는 것이 좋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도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렇게 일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곳에서 떠나 다른 곳에서도 사역할 수 있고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온전하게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이곳에서 성을 쌓고 이곳에 머물면서 우리에게 오는 사람들, 우리에게 올 수 있는 사람들하고만 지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자, 보십시오. 그래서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어디에서요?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하지만 예수님께서 일을 하실 때 이것이 어떻게 상황에 의해서 닥치는 대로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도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질서가 있었다는 거예요. 회당을 세우시고 회당에서 예배드리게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회당에서 전도하시는 것이 먼저였어요. 이것은 누구도 동일했어요. 사도 바울도 동일했고 우리 현대 교회의 모습도 동일해요. 우리가 무엇을 먼저 세워요? 교회를 세우고 예배를 세워요. 그래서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요. 우리가 밖에서 무엇인가 하고 더 큰 놀라운 것을 이루기 위해서 현대의 제도, 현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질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그곳에서 귀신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이것은 뭐예요? 회당의 예배의 회복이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예배의 회복 안에서 우리가 육체 회복, 영혼의 회복, 심령의 회복을 경험하게 돼요. 그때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이 질서 안에 있었다는 것을 계속 보여주는 사건들이 39절에 회당에서 전도하시는 것과 함께 40절 이후에서도 나타나는데 보십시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자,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왔다는 것은 원래 나병 환자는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없어요. 근데 회당에서 가르치는 예수님, 즉 이 마을 안으로 들어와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여기에는 무엇이 있어요? 완전한 소망이 있어요. 어떤 소망이 있어요? 예수님을 찾아오며 해결되리라는 소망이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 바로 그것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희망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회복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로 그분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고 나온 이 나병 환자는 그가 예수를 통해서 소망의 회복이 되었고 믿음의 회복이 되었고 그의 역사가 회복이 되었어요. 그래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나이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이루어지니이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뜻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뜻이에요. 41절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며 깨끗하여진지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하심이 한 사람의 간구와 그 간구에 대한 응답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무엇을 보게 되는 겁니까? 바로 기도의 모습을 보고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요청해요. 원하시는 면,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질 줄 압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내가 그 뜻을 이루는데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과 일치된 이 간구에 응답하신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간구에 응답하셔서 깨끗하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곧 보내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지금 그가 이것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무엇을 하게 만듭니까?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그래요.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놀라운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그들에게 입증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입증해요? 모세가 명한 것, 즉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것을 입증하라는 것입니다. 이 입증이란 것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이 안에서 무엇을 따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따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지켜라. 그 안에서 행하라. 예수님도 그렇게 행하셨고 우리에게 그렇게 행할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고 하나님이 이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와 교제하시고 우리에게 그의 능력을 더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하나님과의 대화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들이는 통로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이것이 영적 호흡이므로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이고 능력을 얻는 방법이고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임을 가르쳐 줍니다. 45절 그러나 그것이 어떻게 됐어요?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많은 일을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가 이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는 것은 지키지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그가 이 율례대로, 규례대로 자기의 깨끗하게 됨을 입증받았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왜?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보게 되었고 믿게 되었으니까. 하지만 그가 말하지 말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 안에는 무슨 뜻이 있었냐면, 그들이 이 일을 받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한 믿음과 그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는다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것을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 사람은 말하였고 널리 퍼지게 되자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내놓고 이 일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그의 사역이 그것에 의해서 멈춰지거나 좌절되지 않았어요. 어떻게 됐어요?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그러면서 그의 복음 사역은 절대 멈춰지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역을 한다 그랬을 때 항상 무엇을 봐야 됩니까? 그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것이 멈춰지지 않으면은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쓰시고 있다는 증거고 나에게 힘을 주시고 계신다는 증거고 우리의 사역이 하나님 앞에 합당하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세운 각자의 목표가 아니라 순수한 복음의 능력과 그 안에서의 우리에게 주신 약속, 복음이 선포되고 확장될 것이라는 이 약속의 근거에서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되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본문 묵상하기를 봅시다. 예수님이 사역 가운데 중요하게 생각하시면서 힘써 지키신 것은 무엇입니까? 35절 새벽 아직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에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 얘기는 마태복음 14장 23절에도 나타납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 저물매 거기서 혼자 계시더라. 혼자 계시더라. 한적한 곳이다. 가장 무엇이 중요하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중요하다. 그리고 이것이 무엇이다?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들이는 통로다. 마가복음 9장 29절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는 기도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되는 기도가 가장 중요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무엇하러 왔다고 말씀하십니까? 38절, 39절 전도하기 위해서 나타났다. 그리고 복음 사역을 위해서 나오셨다고 하셨어요. 즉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고 고치는 역사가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보여주셨던 모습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3편 고침을 받길 간구하는 나병 환자가 고치신 후 예수님은 무엇을 명령하셨나요? 바로 말씀대로, 하나님의 규례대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안에서 이 일을 이루라고, 이 일을 입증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중심 사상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론적인 말씀은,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갈릴리 선교 초기에 일어난 사건이다. 주께서 각양각색으로 병든 사람을 고치시며 귀신 들린 사람들을 치료해 주셨다. 많은 사람들이 주를 찾아 따르기 시작하였고 외형적으로는 초기 갈릴리 사역은 성공한 듯 비춰졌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인기에 연연하지 않고 더욱 기도하시면서 따르는 군중에게 주님께서 오신 목적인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이때 나병 환자의 간절한 호소를 받고 고쳐주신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1장 35절에서 45절 말씀의 배경이고, 오늘 중심 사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들 책 50페이지에 나타나 있는데 여러분들이 책을 참조하시면서 설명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바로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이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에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증명하시고 구약의 언약의 성취를 위해서 고치시고 회복시키신 사역이 있었어요. 가난한 자를 돌보라고 하신 구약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지키셨어요. 그러나 이것은 주된 사역이 아니에요. 주된 사역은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나머지는 부수적인 사역이었어요. 사랑으로 행하신 부수적인 사역이에요. 이 부분이 우리 교회에서도 분명히 구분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조적인 사역이 사람들이 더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의 사역을 뒤로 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예배가 다른 것에 의해서 침범받으면 안 돼요. 우리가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다른 것에 의해서 미루어져서는 안 돼요. 더군다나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사라져서는 안 돼요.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구분이 교회, 우리 복음의 사역자들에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님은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이 없을 때 주님을 통해서 이 소망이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생명에 대한 어떤 소망도 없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에 의해서 생명의 소망을 가지게 되었고, 회복의 소망을 가지게 되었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 나병 환자가 소망이 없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소망을 회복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소망이 회복됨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흔히 간과해버리기 쉬운 일은 은밀히 기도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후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성공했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을 때 우리가 간과하는 것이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너무 피곤해서 새벽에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지금 새벽 예배가 사라지고 있고 많은 성도들이 새벽 예배는 내가 해야 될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다른 중요한 의미를 하나님과의 질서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는 일로 생각하지 않고 이것을 우리가 해야 되는 어떤 규례적인 행위적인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등한시하게 돼요. 그러나 기도는 우리가 은혜 받는 길이었고 하나님과의 질서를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었어요. 이것은 우리가 숨쉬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가장 잘 만들어진 이 새벽 예배란 제도를 우리는 거치는 거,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거, 힘든 것으로 바꿔서 이것을 안 해도 되는 이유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면서 기도도 등한시하게 되죠. 근데 이것은 우리가 바로 봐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기도가 사라지면 무엇이 사라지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바라보는 성찰의 시간, 교훈하는 시간, 훈계의 시간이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시간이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길이 무엇임을 보게 되는 소망의 길이 사라져요. 그래서 내가 세상에선 성공하지만 영적으로는 성공하지 못한 사람, 세상에서는 인정받지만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일, 특히 은밀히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는 것, 즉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것이 사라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본문 다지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는 예수님이 기도하신 내용을 몇 번 기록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마가복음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총 3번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과 5천여 명을 먹이시는 곳에서 기도하신 거, 우리가 아까 들었던 마태복음의 예가 바로 이 내용과 연결이 되는데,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내용이 나타나요. 이 세 번은 모두 어떤 중요한 결단을 내려야 할 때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항상 먼저 무엇이 되어야 된다? 기도가 먼저 되어야 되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먼저 되어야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다른 동네에 가셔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중심 사역은 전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각자 자기 필요에 의해서 찾아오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었어요? 천국 복음을 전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교회에서 모이길 힘쓰고 동시에 흩어져서 복음을 위해서 나가야 됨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내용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이 문둥병자에게 가서 행하라고 한 것은 무엇이에요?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규례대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건 뭐냐면 이 지상의 사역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모든 것은 예수님은 다 지키셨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타파하시고자 하시고 고쳐주고자 하셨던 건 뭐예요? 바로 그들이 그들의 생각대로 잘못 해석하고 잘못 정해놓은 규례들이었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분으로서 이 법을 선언하시고 선포하시고 제정하신 분으로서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 거였어요. 예수님이 하지 않으면 누구도 이것이 어느 것이 옳고 어느 것이 틀리다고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법을 선포하신 분으로서 이 부분을 고쳐주셨고, 그리고 바르게 준행된 것은 항상 지키라고 명령하셨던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교회의 질서 안에서 교회가 확장되었을 때 새로운 것을 할 때 항상 지켜봐야 될 부분이에요. 우리가 근본적인 것을 버리면서 부수적인 것을 취하거나 시대의 흐름이라고 얘기하면서 잘못된 해석으로 예배를 바꾸는 것, 우리의 신앙생활의 본질을 바꾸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란 것입니다. 적용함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떻게 기도하고 있나요? 이것을 얼마나 잘 지키고 있나요? 여러분들 새벽 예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전에 얘기 드렸던 거, 이것이 거칠 수도 있고 이것을 받아들이기 힘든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은 항상 역사의 증거가 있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한국 교회 새벽 예배가 어떤 역사의 증거였는지를 성경적으로 보세요. 이것이 한국에만 있다고, 한국에만 유독 강조하는 것이라고, 한국 사람들만 지키는 것이라고 폄하하지 말고 왜 하나님이 이 은혜를 특별히 한국 사람들에게만 허락하셨는지를 보세요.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신 역사적 증거를 보세요.
말씀을 통해서 보시고 예수님도 새벽 미명에 나가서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왜 이것을 따르는 것이 잘못된 것이에요? 왜 이것을 자꾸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던 샤머니즘을 계승한다고 잘못 해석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문화를 가지고 있던 우리에게 이 말씀을 더 강하게 적용시켜 주신 것이지 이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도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고 항상 기도가 먼저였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기도가 먼저야 돼야 되고 기도를 먼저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가장 좋은 제도를 주신 새벽 예배를 지키는 것이 우리가 지킬 수 있는 어쩌면 가장 쉬운 모습이고 가장 좋은 모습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자, 기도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동 기도 제목은 계속 감사의 기도 제목인데 우리에게 새벽 예배를 주셨다는 건 감사의 기도지 우리가 이것을 괴로워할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감사에 동참하기를 기도하는 것이 먼저 기도 제목이고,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항상 말씀을 기초하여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예요. 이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바른 교제입니다. 바른 교통하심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는 이런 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장 좋은 길임을 알고 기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우리가 절망할 때 더욱 주님을 찾아 참된 소망을 소유하게 하시며 이 소망의 성취를 통해 더욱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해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은혜 가운데 있을 때 더욱 말씀에 순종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감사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이것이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 충만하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우리 가족 구성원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들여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강성 성경 연구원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